대한민국 애국 국민 여러분, 그동안 물밑에서 벌어졌던 세계전쟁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현재 안전한 곳에 있습니다.
연방통신위원회의 EAS 비상경보 시스템이 가동됩니다. 미 합중국 정부는 미국 전역에 대해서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이 비상사태는 헌법과 관련 법률에 의거 발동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반역자들을 체포하겠습니다. 움직이면 위험합니다. 모든 언론들은 EAS 비상경보 시스템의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전세계 모든 언론을 통해서 미국에서 벌어진 선거 사기 사건, 수화성애 사건, 중국 공산당과의 밀거래 사건 등 모든 쿠데타를 진압하는 과정이 전세계에 동시통역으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쿠데타를 주동한 모든 세력은 전원 체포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쿠데타를 진압하고 전세계 인류에게 자유민주주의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1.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반란법에 서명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의한 반란법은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자세한 법령 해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 전역에서 동원되는 군병력과 비밀리에 이루어지고 있는 수많은 크고 작은 반역자들에 대한 체포는 바로 이 반란법에 근거한 것입니다. 다만 미국 국민들을 포함한 전 세계인들이 이 법적인 규정과 집행 과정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바이든의 취임식이 무산된 것에 대한 민주당 측과 안티파, BLM 등의 폭동이 향후 일어날 경우에는 그때 다시 추가적인 계엄령이 내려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2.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행정명령과 반란법에 근거하여 트럼프 대통령 본인은 오는 1월 20일 새로운 취임식을 갖지 않아도 그의 45대 대통령직은 자동적으로 무기한 연기됩니다. 그것은 바로 행정명령과 반란법에 근거하여 국내외에서 반역행위가 발생하였을 경우 그 반역자들을 체포 기소할 때까지는 현 대통령의 임기가 무기한 연기될 수 있다는 반란법 규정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서두르지 않고 이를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상대 후보자 조 바이든이 바로 그 반역행위의 피의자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3. 조 바이든의 사퇴는 오바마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바마는 저쪽에 드러난 보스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체포 구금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다시피 지금 오바마의 범죄와 그리고 온갖 더러운 짓에 대한 기밀 문서가 해제되어 각종 SNS를 통해 세상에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바마를 압박하여 조 바이든의 사퇴를 이끌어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전쟁이 더 빨리 끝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바마 뒤에 더 큰 세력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4. 여러분들도 보도를 통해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전세계 각 나라의 대통령, 총리, 유명인사, 그리고 그 나라의 정부 관료들이 줄줄이 사임을 하거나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 엄청난 범죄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 드러나지 않고 있던 것이 이번에 일망타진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더 엄청난 것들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5. 트럼프 대통령은 CNN, ABC, NBC, CBS, MSNBC 등의 방송 및 사업 면허 취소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목은 외세와 더불어 반역을 한 죄입니다. 전부 다 아니면 일부는 필시 면허 취소되어 사라질 것입니다. 그 외에 이른바 빅텍들, 페이스북, 트위터 등은 굳이 트럼프 대통령이 손대지 않아도 미국 국민들에 의해 말라 죽게 될 것입니다.
6. 지금 상황이 너무도 빨리 진행이 되어가므로 저희들도 큰 덩어리 상황들만 압축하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모든 것이 궁금하고 또 불안하시더라도 조금만 더 견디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역사가 바뀌는 중입니다. 단순히 선거판의 승패를 따지는 게임이 아닙니다. 인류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트럼프 대통령이 Q를 포함한 그의 팀과 함께 지난 수년 동안 기획된 것입니다. 훗날 이 상황은 수백 권의 책과 수십 편의 영화로도 만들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 실제 상황과 그 실제 역사를 지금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모든 것을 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7. 미국의 이 전쟁이 끝나고 그 반역자들을 포함한 수많은 범죄자들이 단죄되는 대로 한국의 4.15 부정선거도 그 심판대에 오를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한국의 4.15 부정선거의 전말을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죄다 알고 있습니다.